잠깐 지나다가 길 옆에 지나다가 시민이 이렇게 하는 걸 공간을 보고 제가 잠깐 들어와 봤습니다. 와보고 저쪽에는 지금 카틀리아하고 이렇게 이제 쉼터에 이렇게 많이 돼 가지고 있습니까? 요쪽에 전문적으로 많이 되어 있는 뒤쪽 안쪽으로 한번 살짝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에 막 거의 이게 요거는 금채 같습니다. 금채 같고 여기도 금채. 여기 안쪽에 난초들을 굉장히 많이 걸어놨고 있어 가지고 쭉 안으로 해놔고 있습니다. 예, 그냥 노지에 걸어둬 놔니까 비가 너무 많이 와가지고 고아도 이렇게 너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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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많이 붙어가 있습니다. 오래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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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묵은 둥들, 그죠? 여기도 보시고, 와, 그동안에 많이 수집을 했습니다. 이렇게 크게 카틀리아도 이게 대만종이겠죠. 크게 이제 수집을 해가지고 이렇게 걸어 두었네요. 링고스틸 같은 아이들 많이 많이 이렇게 쭉 해가지고 걸어 두었습니다. 뒤쪽으로 끝까지 한 바퀴 다 있습니다. 새는 지금 보이질 않고 있습니다. 나무에 저 위에까지 붙여놨습니다. 붙여놔갖고 이렇게 해가지고 있네요. 많습니다. 진짜 많습니다. 이런 아이들이 나중에 크면 어떻게 될까요? 그죠? 너무 너무 심하게 잘 컸습니다. 이 링고스틸도 뭐 쫙쫙 늘어져 가지고 제가 이제 살짝 몰래 촬영을 한 거예요. 아마 이렇게 고아가 이렇게 붙은 것들은 물이 좀 많아서 그렇죠. 비가 많이 많아서 이제 이렇게 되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을 하고 봅니다.
그냥 통제비로 이래 가지고 나무를 그냥 뚝 잘랐습니다. 뚝 잘라가 가지고 이렇게 하네요. 그죠? 여기도 고아가 많이 붙었네. 이래가지고 주인장 몰래 하나 <laughs> 큰일 난 소리 합니다. 그죠? 진짜 너무 많이 있습니까? 아직 주인장한테 소개도 받지 않은데 제가 먼저 영상을 올려봅니다. 지금 그냥 베트남에는 지나다 보면은 이런 곳이 있습니다. 지나다 보면 이런 곳이 있어 가지고 그냥 무심코 지나다가 창가에 보면은 뭐 창문 밖에 이게 보이면은 이런 영상들이 많이 난초들이 많이 걸려 있는 집을 이제 제가 선택해 가지고 들어오는 거죠. 크리산스만 이래 가지고 독특하게 이제 붙여놨고, 내가 이때까지 보지 못했던 과일이 여기 또 하나 붙어 있습니다. 이것도 몸통에서 그냥 바로 연해. 몸통에서 바로 열어 가지고 먹는 음식인데 위에 많이 열어가 있습니다. 저 위쪽에 보면은 저 위에 끝까지 붙였습니다. 붙여가지고 이렇게 있습니다. 아, 여기는 뭐 거의 덴드로비움 위주로 이렇게 많이 붙여놨네요. 안에 나무도 아주 멋있게 있습니다. 잘 만들어 놨어요. 이 식물을 굉장히 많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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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좋아하는 그런 사람이 모양입니다. 멋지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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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잘 해놨습니다.
Ở đây đi.
네.
Ở đây mà đi thì lên cao tốc cũng được mà đi đường cũ cũng được.
20 cây á?
Thế thôi.
자, 영상 마치도록 하겠습니다.